평창올림픽 여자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 구성이 확정됐지만 그 논란이 여전합니다. 단일팀에 반대하는 청와대 청원이 5만 명을 넘어섰고 이 선수들 인권이 침해됐다면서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까지 접수됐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인터넷에서는 대표 선수들을 비난하는 내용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은 코너에서 장훈경 기자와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자, 여자 아이스하키 대표팀 최종 엔트리에서 탈락한 이민지 선수가 지난 주말 SNS에 심경을 밝혔는데 여기에 좀 비난하는 댓글들이 많이 달렸어요.
네, 이 남북 단일팀의 북한 선수단 규모를 확정한 그제 올라온 글인데요. 이제는 잃을 게 없는 제가 목소리를 내볼까 한다면서 선수에겐 게임을 뛰는 1분 1초가 소중한데 어떻게 기회박탈이 아니라고 생각하느냐라고 밝혔습니다. 이 상황이 이런데도 여자 아이스하키 선수들을 욕하고 오해하고 비난한다면서 아쉬워했는데요. 이 글에 비난 댓글이 잇따르자 이민지 선수는 SNS 계정을 비공개로 바꿨습니다.
격려 대신 이렇게 비난을 받는 상황이 좀 안타깝긴 합니다. 근데 아까 이제 글 중에서 오해를 많이 받았다 이런 표현도 있던데 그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우리 선수들이 뭐 사실 실력도 안 되는데 돈 주고 올림픽 출전권 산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이 있던데요.
네, 이민지 선수의 글에 달린 댓글인데요. 이 국제협회에 200억 원을 주고 출전권을 샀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200억 원을 주고 출전권을 샀다는 주장은 최근 인터넷 게시판 등에서 급속도로 퍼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의 출전권은 대한아이스하키협회가 유명 감독 또 외국 선수 귀화 등에 200억 원을 투자해서 경기력을 키우겠다며 국제연맹을 설득해서 확보한 겁니다. 이 여자 아이스하키 팀은 이런 투자 이후에 지난해 4월 세계선수권대회 5전 전승 우승으로 사상 첫 3부 리그 승격도 이뤘습니다. 따라서 국제협회에 200억 원을 주고 출전권을 확보했다는 주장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200억 원이라는 게 국제협회에 낸 돈이 아니라 우리 뭐 기술 향상을 위한 투자금이었다 이런 거군요.
네, 맞습니다.
또 이런 것과 함께 또 하나 나오는 이제 주장 가운데 하나가 우리나라 때문에 독일이 평창올림픽에 못 갔다 이런 주장도 있던데 이건 사실인가요?
네, 일단 독일은 자동 출전국을 정할 당시에 세계 랭킹 8위로 그 대상이 아니었고 예선을 거쳐야 했는데 지난해 2월 7위 일본에 패해서 탈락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 때문에 독일 팀이 희생됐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 단일팀 경기 엔트리 숫자가 22명에서 늘지가 않아서 매 경기에 북한 선수 3명이 우리 선수 대신에 빙판에 서게 됐는데요. 안 그래도 출전 기회가 줄어든 선수들을 두 번 울리는 이런 거짓 주장들은 이제는 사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수들에게 필요한 건 격려와 박수겠죠. 네, 장훈경 기자였습니다.